가만히 있으면 날카롭고 사나워 보이는 눈매의 경우 자주 웃는 표정을 지으면서 이미지를 변화시킬 수 있고, 그냥 있을 때는 입꼬리가 처져 있는 사람도 웃을 때는 입꼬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코는 그런 연출이 불가능합니다. 얼굴의 중앙에 있고 그냥 픽스되어 있기 때문에 나의 노력이 들어갈 여지가 없죠. 때문에 비율에 맞는 적절한 코 모양을 가지는 것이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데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코가 인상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코는 얼굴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서 사람을 대할 때 시선이 자연스럽게 코 중심으로 모이기 때문에 코의 형태는 전체적인 인상을 좌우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코는 그 특징적인 모양에 따라 몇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지금부터 코 유형별로 얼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매부리코입니다. 매부리코는 콧등이 불룩한 형태를 띠고 코끝이 처져 있는 경우가 많죠. 대체적으로 남성적인 느낌을 주고 고집이 셀 것 같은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그 때문에 가가멜, 스크루지 같은 고약한 캐릭터를 묘사할 때 자주 보여지고, 또 유대인들이 매부리코가 많기 때문에 인색한 장사치 모습 같은 편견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남성의 경우는 심하지 않은 매부리코는 오히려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하죠. 하지만 여성의 경우는 좀 더 적극적으로 교정을 해주는 게 훨씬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주게 됩니다. 수술은 보통 매부리 부분을 깎아내고 처져 있는 코끝을 올려주는 방법으로 진행이 돼요. 매부리 코가 잘 교정이 되면 훨씬 온화하고 부드러운 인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짧은 코와 긴 코, 즉 코의 길이가 인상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짧은 코는 일단 동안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린애들이 코를 보면 대체로 코가 짧은 것을 알 수 있고, 나이가 들수록 코끝이 처지면서 코가 길어 보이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짧은 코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짧은 코가 촌스러워 보이고 콧구멍이 너무 잘 보여서 싫어하는 분들도 있죠. 또 우리나라에서는 어른들이 콧구멍이 보이면 돈이 안 모인다고 관상학적으로 좋지 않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콧구멍이 안 보이게 해달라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과학적인 근거는 없는 말이지만 어쨌든 코가 짧아서 콧구멍이 많이 보이는 코는 한국에서는 호감을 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반대로 긴 코는 날카로운 이미지와 함께 얼굴을 더 길어 보이게 혹은 나이 들어 보이게 할 수 있어서 이런 이미지로 고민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수술적으로 교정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높은 코, 낮은 코, 즉 높이 부분입니다. 흔히 저 사람은 콧대가 높다 라고 얘기하면 자존심이 강하거나 잘난 체 하는 사람을 비유하고, 반대로 코가 납작해졌다 라고 얘기할 때는 자존심이 상하거나 체면이 깎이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적절한 높이의 콧대는 얼굴에 입체감을 줄 뿐만 아니라 자신감 있어 보이고 도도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코가 너무 낮거나 밋밋하면 온순하고 순박해 보일 수는 있으나 예리함이 부족하고 촌스러운 인상을 줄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코는 고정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움직일 수가 없죠. 눈이나 입은 움직이는 기관으로 움직임을 통해서 어느 정도 본인의 단점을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날카롭고 사나워 보이는 눈매의 경우 자주 웃는 표정을 지으면서 이미지를 변화시킬 수 있고, 그냥 있을 때는 입꼬리가 처져 있는 사람도 웃을 때는 입꼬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코는 그런 연출이 불가능합니다. 얼굴의 중앙에 있고 그냥 픽스되어 있기 때문에 나의 노력이 들어갈 여지가 없죠. 때문에 비율에 맞는 적절한 코 모양을 가지는 것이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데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코가 얼굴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코 성형이 단순한 미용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점을 이해하셨나요? 물론 첫인상이 모두 외모에서 결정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말하는 태도, 매너, 제스처, 옷 매무새 등 첫인상을 결정하는 다른 많은 요소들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코는 얼굴의 중심에서 전체적인 비율과 인상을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임을 부인할 수 없는 만큼, 혹시 본인의 코 모양에 부족함을 느끼거나 컴플렉스가 있다면 저희 미자인에서 상담받으시고 적극적으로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찾기 위한 여정에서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Design하는 의사 김상웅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